자, 이번 시간에는 앞에서 한 거 중복순열까지 영상이 찍혀 있을 거고요. 같은 것이 있는 경우의 순열, 원순열 두 가지를 하겠습니다. 처음에 같은 것이 있는 경우의 순열. 자, 같은 것들이 있는 경우라는 건 말 그대로 같은 것들을 포함한 걸 의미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의미하죠. 쉽게 생각해서 에이에이에이, 비비씨를 여섯 개가 있을 때 여섯 개를 배열하는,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라는 거죠. 자, 전체가 여섯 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육 팩으로 시작하는 거는 뭐 당연히 알 수 있을 테고요. 자, A로 배열할 수 있는 것이 원래 저 A가 서로 다르다면 삼 팩이었을 텐데 A가 서로 똑같으니까 그놈의 배열이 사라지는 거죠. A의 배열이 사라집니다. 그렇죠? 육 팩은 얘네가 모두 다르다고 느꼈을 때 얘네가 모두 다르다면 육 팩이겠죠. 거기서 같은 게 세 개가 겹쳤으니까 세 개에 대한 배열이 없어질 것이고요. 당연히 같은 게 또 있잖아요. 비비라는 거 똑같이 배열이 같기 때문에 또 우리는 뭘 없애야 됩니까? 당연히 이 팩도 배열을 없애면 되겠습니다. 즉 같은 것이 있는 경우는 같은 것의 개수만큼의 배열을 없애면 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게 예를 들어 A가 또 뭐 P개, 그렇죠? B가 또 Q개, 그렇죠? C가 또 R개 이런 식으로 있었다면, 그리고 피큐알의 합이 N이라면 전체 N팩 전체를 배열하고 어, 배열이 필요 없는 P팩, Q팩, R팩 똑같은 것의 배열들은 순서가 필요 없으니까 얘네로 나눈다 라는 것이죠. 조합의 의미랑 똑같은 겁니다. 이게 같은 것이 있는 경우의 순열 말하는 거고요. 자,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음, 몇 가지로 쓰이느냐. 지금 이렇게 진짜 문자가 겹쳤을 때 이렇게 쓰이기도 하고요. 일 번은 진짜 이렇게 문자가 겹쳤을 때 쓰이고, 두 번째는 이제 순서가 고정되었을 때, 그때도 조합을 이미 쓰고 있었죠. 그렇죠? 자, A, B, C, D를 일렬로 배열하는데 A가 C보다 무조건 왼쪽에 배열된다. 이런 게 있었다면요. 그럼 뭐 A, B, C, D 이것도 되고요. 그치? 맞지? 또 A, C, B, D도 되고, 꼭 A가 앞에 있을 필요 없잖아. B, A, D, E, C 이런 것도 되죠. A가 C보다 왼쪽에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즉 A, C의 순서는 A, C로 고정된다. 즉 씨에이로 되는 거, C, B, A, D 이런 것들은 여기서 얘는 안 되고 얘는 된다. 이런 식으로 A, C의 배열만 없어지는 거죠. 그럴 때는 우리가 정확히 어떻게 느낌을 하냐. A, C의 배열이 없어지니까 A를 하나의 A, C를 모두 똑같은 문자로 놓고 하나의 순서를 가진 것으로 파악한다. 그래서 얘도 방금 한 같은 것이 있는 경우의 순열로 생각해서 전체 오 팩에서 A, C의 순서가 정해지면 둘을 똑같은 문자, 즉 순서의 배열이 필요 없는 것으로 간주하고 그거를 나눠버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콜? 자, 또 하는 건 우리 이제 최단거리.
최단거리. 초딩 때 했던 거, 그치? 초딩 때. 슝슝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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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슝슝. 자, 여기 A에서 B까지 최단거리. 경우의 수는 몇 개신가? 자, 방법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쭉, 이렇게 쭉 갔다가 쭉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쭉 갔다 쭉 갔다. 우상향으로만 가고 그 반대로 좌하향만 되지 않는다면 무조건 최단거리가 됩니다. 그렇죠? 여기 가로, 여기도 가로, 여기도 가로, 여기도 세로, 세로 라면 어때요? 얘는 가가가 세세 맨 끝 길이라면 뭐 이런 것들이죠. 또는 가가 세세가 뭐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을 본다면 어때요? 느낌이 두 개만 봤어도 쭉 봐도 뭐예요? 전체 다섯 개 중에서 가로가 세 개, 세로가 두 개. 그렇죠? 가로 세 개의 배열과 세로 두 개의 배열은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 보면 이게 뭐가 떠오르죠? 어, 선생님 오씨이나 오씨삼하고 똑같은데요? 그렇죠. 우리는 어쨌든 다섯 개를 이제 순서가 정해진 다섯 개는 할 건데, 어디든 예를 들어 가, 세로 두 개만, 세로 두 개의 자리만 이런 식으로 어디든 정해놓으면 나머지에 가로를 넣어버리면 되니까, 혹은 가로 세 개의 자리가 정해지면 나머지는 세로 넣으면 되니까, 그런 식으로 조합의 의미랑 같은 것이 있는 경우의 순열은 똑같다라고 생각해 달라는 것이죠. 자, 요 최단거리 문제는 만약에 문제가 좀 복잡해서 막 장애물이 생기고 그런다면 어떻게 초딩 때 했던 방법, 그러니까 뭐 그걸 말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일로 갔지? 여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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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더하기 일 두 가지 방법, 일 더하기 이 세 가지 방법, 일 더하기 이 세 가지 방법, 삼 더하기 일 네 가지 방법, 삼 더하기 삼 여섯 가지 방법, 육, 사, 열 가지 방법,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바로 같은 것이 있는 경우에 순열. 자, 오! 좀 넘어갔다 오자. 우요! 자, 이번엔 원순열로 갈게요. 원순열이 와슈. 자, 원순열, 원순열. 자, 원순열은 뭐냐면 이렇게 원형 배열로 우리가 나열이 이루어질 때 원순열이라고 하죠. 자, 예를 들어 에이비씨 이렇게 있었고 에이씨비 이렇게 있고, 그렇죠? 다시 어, 원 이렇게 이쁘게 되는구나. 에이비씨 다시 오, 원 이거 되게 이쁘게 그려지네. 훅, 오호, 에이씨비 다시 으, 오, 오, 안 던져도 되네. 에이비씨 슉, 우후, 에이씨비. 자, 요렇게 여섯 개를 해봤어요. 왜 여섯 개를 했냐면 선생님 직순열이라고 생각해서 수, 직순열은 그냥 순열을 말하는 거예요. 자, 직순열은 위에 한 것처럼, 그렇죠? 에이비씨, 그렇죠? 에이씨비, 음, 씨에이비, 비에이씨 이 여섯 개가 그대로 쓰고 있는 거예요. 비씨에이, 씨비에이 이렇게 다른 여섯 개가 있죠. 자, 이 다른 여섯 개지만 원순열로 하면 얘는 두 개밖에 안 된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치? 자, 방위가 정해지지 않았다면, 방위나 방향이 정해지지 않았다면 얘는 A의 이쪽으로 가면 B, 이쪽으로 하면 C, 이런 식으로의 반시계 방향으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죠. 보세요. A, B, C 보이세요? A, B, C 어디로 시작해도 A, B, C의 이 순서, 그쵸? A, B, C의 순서, 이것도 A, B, C 순서, 그쵸? A, B, C, A, B, C, A, B C, 얘도 A, B, C의 순서, 얘도 A, B, C 이 순서로 얘네들은 가고 있죠. 얘네들을 똑같은 하나로 보는 게 원순열인 거예요. 오케이? 자, 원형 배열에서 방향이 이렇게 똑같다면 얘를 이렇게 돌려도 계속 똑같은 배열이 나오겠죠. 얘들은 모두 같은 원순열이다 라는 거예요. 콜? 네, 그럼 얘도 에이씨비 맞죠? 얘도 에이씨비 이런 식으로 되겠죠. 에이씨비 다 똑같은 거예요. 이놈들도 다 같은 배열. 그래서 얘는 바로 원순열로 봤을 땐 두 가지다. 콜? 그럼 맨날 이렇게 세 가지고 똑같은 걸 볼 것이냐? 아니죠. 어떻게 보겠다는 거죠? 음, 그렇죠. 자, 두, 얘도 이제 두 가지 관점으로 볼 건데요. 첫 번째는 우선 겹치는 걸 나눈다. 원래 직순열이면 이게 뭐였어요? 삼 팩이었잖아요. 그렇죠? 직순열이면 삼 팩인데 어때요? 모양이 세 개가 있다니까, 세 개가 있다 보니까 얘를 세 번, 에이비씨를 세 번, 여기도 에이비씨였는데 여기서 에이비씨 또는 에이비씨 이렇게 세 번 겹치기 때문에 삼으로 나누는 겁니다. 세 번 겹쳐서 겹치는 수만큼 나눠준다 이거죠. 그렇죠? 두 번째는요. 여기서 만약에 A를 고정했다면, 세 개 중에 만약에 하나 A를 고정했다면 비씨, 나머지를 이렇게 고정했다면 씨비, 비씨랑 씨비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두 가지가 모양이 바로 나오죠. 그래서 하나를 고정했을 때 바로 하나를 고정했기 때문에 하나를 고정한 나머지의 factorial을 한다. 이런 느낌으로 원순열을 푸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즉 n개짜리 원, n개짜리 원순열, n개짜리, n개까지, n개짜리 원순열이라면요. 방법은 지금처럼 n팩을 n으로 나누던가 또는 바로 하나를 고정시켜서 생각한다. 자, 이러한 느낌의 논리를 계속 쓸 거예요. 조금 더 응용이 되고 복잡할수록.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느낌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계세요. 오케이? 자, 이게 원순열인데 예를 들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봅시다.
자, 직순열과 원순열을 같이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까 하는데요. 자, 만약에 어, A랑 이제 A 옆에 비씨가 이웃하고 각자 옆에 비씨 이웃하고 이웃, 그리고 디에프를 그냥 일렬로 배열한다 칠게요. 무슨 말이냐? A 옆에 이제 비씨가 이웃하고, 맞죠? 그리고 이렇게 하고 디에프를 나열한다면 직순열로 했을 때는 하나, 둘, 셋, 넷, 사 팩에다가 A 옆에 비씨가 씨비일 수도 있으니까 이 팩 하겠죠. 맞아요? 근데 원순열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원순열. A 옆에 비씨 이렇게 있고 디에프를 이렇게 나열한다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묶음이니까 원순열로 하면 우선 삼 팩이 되겠죠. 하나 빼서, 그리고 비씨 자리가 바뀌었으니까 이 팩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콜? 얘도 따지면 직순열에서 뭘 나눈 게 됩니까? 얘는 직순열 사 팩 곱하기 이 팩에서 자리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이 겹칠 테니까 사로 나눈다. 이런 개념이라는 거예요. 콜? 음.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 남녀 교대로 해볼까요? 자, 남자 세 명, 여자 세 명이 교대로 하는 것들은 교대로 서 있다면 직순열은 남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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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남, 여남, 여남. 그치? 어때요? 남자 삼 팩, 여자 삼 팩에다가 곱하기 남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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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남, 여남, 여남. 맞나요? 남, 남, 남 삼 팩에다가 여, 여, 여 삼 팩 또는 여, 여, 여 삼 팩에다가 남, 남, 남 삼 팩 이런 느낌이죠. 이게 직순열입니다. 그럼 원순열은 어떻게 될까요? 원순열. 자, 남자든 여자든 먼저 만약에 남남남을 배열해 보면 몇이에요? 이 팩. 원순열이니까 이 팩하고, 그럼 나머지 자리에 여자를 넣어야 되죠. 여기 여자를 팅팅팅 넣을 건데요. 이미 우리가 어, 남자 배열에서 겹칠 수 있을 만한 끝났죠. 겹칠 수 있을 만한 걸 했기 때문에 이미 원순열이 끝났고 나머지는 그대로 직순열 배열을 하면 됩니다. 오케이? 마치 얘네를 끝냈으니까 얘네를 고정시켰다는 느낌이 든다면 나머지는 그대로 배열하면 되는 것이죠. 이해되겠습니까? 오케이? 음. 그렇다면 이번엔 부모와 아이들이 있는데 부모는 서로 마주보고 아이가 네 명을 배열할 때 한번 해볼까요? 원순열. 그럼 이렇게 부, 부와 모는 마주보는 거고 아이가 하나, 둘, 셋, 넷이 있는 거겠죠. 맞나요? 자, 부모를 먼저 배열한다면 그러면 얘도 원, 부모를 먼저 원순열하니까 이 빼기 일 팩을 하면 되는 거고 나머지 아이들을 사 팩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를 들어 문제들을 직순열과 원순열, 필요하면 원순열만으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 감이 오십니까? 마주보는 거, 이웃하는 거, 교대로 있는 거 한번 다 해봤고요. 자, 이게 된다면 우리 이제 다각형 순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각형 순열은 뭐냐면 원래 원형 배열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마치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얘에서 갑자기 각을 준다면, 예를 들어 각을 준다면 여섯 명, 여덟 명 있다고 쳐볼까요? 갑자기 어, 이게 원 배열이라면, 원순열이라면 얘는 몇 팩이죠? 팔 팩이니까 칠 팩이었잖아요. 근데 갑자기 여기 가다가 여기를 쭉쭉 각을 준다면 과연 아이, 이런 여덟 명이니까 네 개로 해볼까요? 각을 네 번 줘서 쟤를 꺾어버린다면, 이렇게 된다면 얘도 과연 칠 팩일 것이냐 라고 생각해보자는 거예요. 오케이? 자, 얘는 칠 팩이 됩니까? 아니요, 얘는 칠 팩 곱하기 이가 됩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우리가 여기 얘네들 경우에는 여기 일, 이, 아우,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거였고, 얘를 옆으로만 한 번 돌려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돌려도 다 똑같은 거였죠. 똑같은 게 여덟 번 나오니까 팔 팩을 팔로 나눈 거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은 봐봐요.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인데, 그치? 쟤네 아까는 한 번 돌려도 똑같은 거였는데 한 번 옆으로 돌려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된다면 얘가 얘랑 배열이 똑같나요? 아까는 일과 이가 짝꿍이었는데 얘는 일과 팔이 짝꿍이 되고 일이 바라보는 게 육이었는데 일이 바라보는 게 사. 완전히 달라졌죠. 다르단 말입니다. 각이 생긴 순간 얘는 달라집니다. 근데 얘를 한 번만 더 돌리면 이쪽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어때요? 그러면 어때요? 짝꿍도 똑같고 바라보는 것도 다 똑같아서 이제는 처음 게 그대로 그대로 와버린 거예요. 오케이? 그럼 얘는 두 개만, 두 개가 다르니까 칠 팩에다가 이렇게 칠 팩을 했어도 여기서 칠 팩, 여기서 칠 팩 나오니까 곱하기 이를 해달라 이겁니다. 알겠습니까? 음. 그래서 선생님 이런 걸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셀 수는 없는 노릇이고, 우선 요게 가능한 것들은 완벽하게 이렇게 점대칭이 돼서, 그치? 정사각형이나 완벽한 원이 아니더라도 직사각형이라도 이 점 자체들이 모든 선 위에 있는 놈들이 점대칭이 된다면 얘는 똑같은 것이 겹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쵸? 온통 점대칭이 된다면 똑같은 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처음에 하는 방법은 원순열 곱하기 회전수라고, 이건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회전수라는 건 뭐냐면 겹치지 않을 때까지 돌리는 거. 겹치지 않을 때까지 돌릴 수 있는 개수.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지금 어때요? 두 번 돌아간 거죠. 여기 일, 이 이렇게 쭉쭉 갔을 때, 그 다음에 여기 일, 이 갔을 때 여기 다시 일, 이가 겹치니까 여기는 아니고 이렇게 두 번 겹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보통 아, 두 번 겹치겠구나. 또는 다른 방법은 뭘까요? 또는 직순열로 했을 때, 그렇죠? 팔 팩으로 그냥 쭉 한다면 어때요? 얘는 똑같은 게 얘를 색칠한다면 얘, 그 다음에 얘는 돌렸을 때 얘, 돌렸을 때 얘, 돌렸을 때 얘. 자, 이거에 지켜봤을 때 어때요? 요 얘한테 왼쪽, 얘한테도 여기 봤을 때 여기 왼쪽, 얘한테도 왼쪽, 얘한테 왼쪽이 다 음, 똑같은 위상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번 겹칠 수 있다는 거죠. 얘도 둘이 값이 같다는 거예요. 그럼 얘는 바로 빨간색으로 얘기하자면 직순열에서 선생님 저기 대칭이 서로 대칭이 되는 게 네 개라고 해서 대칭수라고 선생님 그냥 표현을 합니다. 이거는 완벽한 수학적 용이나, 용어는 아니고 선생님 그냥 그렇게 부르는 거니까, 그치? 똑같은 대칭이 네 번 나올 수 있으니까 대칭수. 그러니까 원순열에다가 회전수를 곱하든지 직순열에다 대칭수를 나누든지라고 생각하고 이제 문제를 풀자는 거예요. 조금 더, 조금 더 어, 얘기해 볼까요? 자, 정사각형만 얘기하면 어, 정삼각형이 섭섭해하니까 정삼각형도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여기 여섯 개가 있었어. 이거를 두 가지로 다 얘기해 볼게요. 우선 원순열 곱하기 회전수는 여섯 명이니까 오 팩으로 하고, 회전수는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두 번 돌아가면 똑같은 게 되겠죠. 자, 그리고 직순열 회전수는 육 팩에서 자, 이쪽 위상이 똑같은 게 이거의 왼쪽, 이거의 왼쪽 세 번 겹치니까 삼으로 나눈다. 이렇게. 걸? 자, 이번엔 직사각형으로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얘 첫 번째 방법은 원순열 칠 팩 곱하기, 자, 회전수는 얼마일까요? 우선 얘는 점대칭이 다 되고 있죠. 이걸 기점으로 점대칭이 모든 게 되고 있고, 자, 요 네 개와 요 네 개가 겹치고 있어서 얘는 네 번 돌려야 됩니다. 네 번. 네 개가 사라고 하던가 아니면 전체 팔 팩에서 자, 얘랑 똑같은 게 어때요? 얘랑 같겠죠. 얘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고 얘는 얘랑 같고 이런 식으로 똑같은 게 두 번, 대칭수가 두 번 나오니까 이렇게 된다. 콜? 음, 똑같이 모양을 겹칠 수 있는 거를 해봤을 때, 그렇지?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요 원소수는 사고 이 각각의 집합의 개수가 대칭수라고 생각한다 라고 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항상 된다는 건 아니에요. 대칭이 안 된다면 예를 들어 우리가 알고 있는 등변사다리꼴 같은 거요. 등변사다리꼴 이런 모양들은 여기서 똑같이 지금처럼 뭐 여덟 개를 한다 해도 어때요? 점대칭이 되지 않기 때문에 겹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니네가 만약에 일곱, 여덟 개니까 원순열 칠 팩으로 한다? 그럼 여덟 개의 모양이 계속 다 다르니까 팔까지 돌려서 그냥 팔 팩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지? 그럼 팔 팩으로 한다? 뭐 대칭수를 한다? 대칭이 되는 게 없으니까 일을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점대칭, 모든 점 자체가 하나의 점에 대해서 똑같이 점대칭 되지 않는다면 얘는 이렇게 음, 그냥 직순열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콜? 자, 그럼 지금 원순열 했고 다각형 순열 했으니까 우리는 입체로 한번 나가 볼게요. 입체. 그치? 입체에선 정다면체를 쓰려고 하는데 그 전에 뿔 같은 것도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어, 사각뿔 이런 게 있었다고 쳐볼까요? 아! 자, 다섯 가지 색을 여기다 칠한다 라고 한다면, 그치? 자, 여기 마지막에 여기다가 하나색 칠하면 오씨일이고 요 위에 네 개는 똑같은 원순열이니까 삼 팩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가능하고요. 그 다음엔 음, 뿔은 했으니까 정다면체로 한번 가볼게요. 그림을 저기 위에다 살짝 가져와 봤는데 그림대로 한번 가볼까요?
자, 우선 여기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십이면체, 이십면체가 있어요. 정육면체부터 먼저 느낌을 잡고 해야 여러분들이 올 거, 어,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자, 정육면체가 있다면, 자, 첫 번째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음, 지금 이 각각의 면체들 각각의 면에 맞는 색깔로 할 건데, 면의 개수에 맞는 색깔, 얘는 육면체니까 여섯 개를 색칠을 해볼까 합니다. 여섯 가지 색깔로. 자, 그럼 여기 위에다가, 그쵸? 뭐 하나를 칠한다면, 그치? 칠해서 만약에 위에 색을 일 번 색, 여기 아래 이 번 색, 여기 삼, 사, 오, 육 이렇게 돌아가면 색깔이 칠해진다고 해볼게요. 자, 뭔 말인지 알겠나요? 그러니까 여기 일 번 색, 여기 이 번 색, 밑에 옆에, 옆에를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칠한다면 이런 모양이, 그쵸? 이런 모양이 각 면마다 여섯 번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방향으로 생각한다면. 그리고 원순열까지 포함한다면 이게 네 번 곱해져서 스물네 번이 나올 수 있다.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쵸? 갑자기 너무 복잡하죠. 자, 무슨 말이냐. 자, 여기가 밑에가 일, 위에가, 아, 아, 예, 위에가 일, 여기 밑에가 이, 옆에 삼, 사, 육 칠해진다면, 그치? 다른 식으로 돌려도 얘를 막, 뭐, 지금 돌아갈 수 있는 게, 이게 X축, Y축, Z축이라면 세 개 축이 있기 때문에 돌아갈 수 있는 방향이 여섯 개예요. 이해돼요? 자, 요 앞쪽으로, 요 뒤쪽으로, 이 옆쪽으로, 이 옆쪽으로, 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섯 개 돌아갈 수 있어서 그때마다 똑같은 게 하나씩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치? 네가 지금 일, 이, 삼, 사 이렇게 칠해져 있는데 얘를 돌리다가, 어, 또는 다른 걸 돌리다가, 그쵸? 한 바퀴 돌렸는데도 또 일, 이, 삼, 사, 오, 육이 나왔다. 그럼 똑같은 게 겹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건 셀 필요가 없으니까 어떻게, 면이 여섯 개이기 때문에 여섯 면에서 똑같은 방향으로 나왔을 때 여섯 번 똑같은 게 나올 수 있다. 아까 원순열 할 때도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해요? 얘가, 그쵸? 이 에이비씨나, 그쵸? 얘 에이비씨나 똑같은 것처럼, 맞지? 얘를 어느 쪽 방향으로 돌렸을 때, 그치? 어느 쪽 방향, X축 느낌, Y축 느낌, Z축 느낌으로, 그치? 이렇게 돌렸을 때 똑같은 게 여섯 번 나올 수 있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이해돼요? 음. 얘를 이쪽으로 돌렸을 때, 이쪽으로 돌렸을 때. 그러니까 한 면을, 그러니까 얘가 밑면이, 예를 들어 얘가 밑면이 이고 여기 삼, 사, 오, 육이라면, 그쵸? 어, 여기가 삼, 사, 오, 육이라면, 그치? 저 육이 밑면이 돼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오가 되고 밑 삼, 사, 오, 여기 일, 이가 되면 똑같은 거 아니겠냐 이러는 거예요. 오케이? 자, 아, 설명이 길어지고 있는데 이게 똑같은 게 어쨌든 지금 이거, <laughs> 이거는 여기로 설명하는 게 쉽지 않군요. 여섯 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그 여섯 번을 직접 세든지 아니면 한 면을 고정해서 나머지를 칠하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처음에 하는 방법이 요겁니다. 자, 여기를 고정시키는 거예요. 자, 고정시키고 나면 어때요? 한 면이 색칠됐으니까 여기 다섯 개를 앞면에다 색칠할 수 있겠죠. 밑면에다가 밑면에 다섯 개를 색칠하고, 그리고 옆면은 네 개가 있는데 네 개를 원순열로 하면 삼 팩이다. 그래서 옆면을 원순열로 이렇게 구하는 게 제일 일반적인 거예요. 말이 너무 길었죠. 그렇죠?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어 여기 여기가 여섯 개 올 수 있잖아요 한다면 아까 말했지만 어떤 면으로 해서 여섯 번 똑같은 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육을 어차피 나눠야 돼서 오 곱하기 삼 팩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하고 있고요. 자, 근데 보통 선생님이 이거보다는 뭐, 어떤 걸 하고 싶냐, 이런 걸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어차피 여기는 고정하는 거고, 그치? 고정하는 거고, 그럼 이제 직순열의 방법을 쓴다면, 그치? 그럼 오 팩이 남았잖아요. 오 팩, 그치? 근데 얘는 어때요? 전개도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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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게 고정했다면 이 한 면당 네 번의 색깔이 겹칩니다. 그치? 그러니까 어떤 면당 우리가 네 번의 색깔이 계속 겹칠 거니까 그 놈을 나눠주면 얘랑 값이 똑같다. 이 방법을 쓰고자 하는 거예요. 정면체. 오케이? 자, 계속 계속 어느 쪽으로 어느 쪽이 밑면이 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게 여섯 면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맞죠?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했을 때 누가 밑면이냐에 따라서 똑같은 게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했듯이 그걸 여섯 번 돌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 색깔을 고정하자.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자, 고정한 다음엔 나머지에 들어갈 색깔 오 곱하기 원순열을 하느냐, 아니면 고정한 다음에 나머지 직순열 오 팩하고 원순열의 개수 네 면당 똑같은 게 나오니까 사로 나누자. 요거 이거를 계속 하겠다. 그래서 얘가 지금 바로 한 면 고정하고 오 팩을 사로 나누자 했다는 거예요. 그럼 정사면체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역시 한 면을 고정하면 세 가지 색깔이 났고 세 개를 직순열한 다음에 이 단면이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치? 단면이 삼각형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음, 세 번 똑같은 게 겹쳐지겠죠. 삼으로 나누면 되고요. 그럼 정팔면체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역시 한 면을 고정하면 직순열은 칠 팩이 남을 텐데 단면이 삼각형이 되면 여기 세 개가 붙어있기 때문에 역시 세 개가 똑같은 게 계속 나오는 걸 나눠버려야겠다. 정십이면체는요. 한 면을 고정한 다음에 나머지 십일 팩이 될 텐데 얘를 갖다가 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다섯 번 돌아갈 때마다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정이십면체는요. 한 면을 고정한 다음에 십구 팩토리얼로 한 다음에 역시 세 번 날개에서 세 번 겹치니까 삼 분을 나누면 되겠다. 요게 바로 정 n면체를 원순열 하는 방법이라 이겁니다. 오케이? 음, 자, 일 번 설명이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길었는데 우선 지금 간이로 찍는 거니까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요. 오케이? 자, 어, 나머지 지금 영상이 길어졌으니까 이거 잠깐 마치기로 하고, 어, 나머지 정육면체와 정팔면체에서는 어, 기존 수업에 듣는 애들은 했는데 음, 음, 안 들은 사람은 와서 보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수고했어요.